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 중에서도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rypto 시장 오늘 데이로 봤을 때는 빨간색 많이 나오네요. 빨간색 많이 나오고 한데 사실 이게 대단하게 침체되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닙니다. 일부 좀 이렇게 눈에 띄는 티아 같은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이런 것도 전체 그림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대단하게 그렇게 떨어지거나 한 건 아닙니다. 현재 그냥 보합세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후에 있을 변화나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 비트코인 차트고요. 비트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 떨어진 느낌은 있죠. 하지만 다시 또 조금씩 또 말아 올라가는 느낌도 있고, 어쨌든 그냥 보합세로 크게 변화 없는 상황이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나클래식과 USTC도 비슷한 차트입니다. USTC는 마지막이 지금 조금 힘을 받는 듯한 느낌이긴 한데 지켜봐야겠죠. 지금 우리가 루나클래식이 소각되고, USTC가 소각됐죠. USTC가 소각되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나 상태를 반영을 했을 때는 이 정도의 움직임으로 그쳐야 할 움직임이 아니죠. 훨씬 큰 변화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인데 다들 숨죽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좋은 변화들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지금 이야기 되는 것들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지금 좀 내부적으로도 이야기 되는 내용들이 좀 산발적입니다. 이야기들이 이것저것 좀 산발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의 어떤 모아진 의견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사람들이 충분히 지금 이야기를 했고, 또 거기에 대해서 뉴스를 벌써 반복을 했고, 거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을 충분히 표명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더 이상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아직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USTC 소각된 이야기들, 이런 것들 꾸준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같은 얘기 계속 하는 것도 한계가 있죠. 지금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차트가 움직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답답한 부분은 있지만 그렇다고 계속 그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런 이미지나 이런 걸로 만들어 가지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페깅 관련돼 가지고도 사람들이 꾸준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페깅.
그쵸. 이 repegging이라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어떤 지금 소각이나 이런 거는 눈앞에 얼마가 뭐 소각해야 된다, 막 사람들이 엄청 열심히 으쌰으쌰 하면은 그 이후에 바로 얼마만큼의 소각량이 일어나고 그 소각으로 인해서 차트가 움직이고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이 시나리오가 심플하죠. 단순한데 repegging 같은 경우는 repegging 이거 뭐 해야 됩니다. 이런 방식 저런 방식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실행해 보는 거는 테스트 해볼 수는 없거든요. 이걸 물론 테스트 서버에서 뭐 테스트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은 사실 그 결과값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상황이고, 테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유저들 그리고 신규 투자자들, 새로운 투자자들의 등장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데 그것들을 그냥 뭐 이 테스트 서버에서 구현을 해놓고 아, 투자자 이렇게 많아지니까 되더라. 이거는 또 현실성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어요. 그래놓고 테스트를 다 해봐가지고 됐는데 실질적으로 오픈을 해놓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기 있는, 사람들에게 인지도를 얻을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내지 못했을 때는 이 repegging이 아니라 depegging이 다시 일어나 버리죠. 그러면은 기회는 <laughs> 여러 번 있는 것이 아니고 한 번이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함부로 이렇게 repegging을 해볼 수가 없는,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는 그런 실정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아이 뭐 말만 많고 진짜 repegging 할 수도 없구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실정이다. 그리고 루나클래식이 지금 엄청난 소각, 그리고 어떤 새로운 어떤 변화들, 뭐 USTC 그 테라폼랩스의 완전한 파산, 루나클래식의 완전한 독립, 그리고 이 루나클래식을 새롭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체제, 체계, 시스템 이런 것들을 계속 구상을 하고 만들고 있고 하고 있는데, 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신뢰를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신뢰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생기면은 그때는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뭐 바이낸스가 <laughs> 루나클래식을 책임지고 pegging을 시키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가능한 거죠. 아니면은 뭐 루나클래식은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루나클래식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담보 대상이 있어야 하는 거죠. 담보금이 됐든 뭐가 됐든. 아무튼 그로 인해서 repegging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제자리 걸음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내용도 같이 전달을 드립니다. 잘 아시죠, 여러분들도.
그런 상황이고, USDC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앵커 프로토콜 이 소각 관련돼 가지고 사람들이 엄청난 관심들이 모였고, 그리고 좀 차후에 있을 이 미러 프로토콜 소각 관련돼서도 이 내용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뭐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언론에서도 당연히 이야기가 많죠. 이제는 매번 새로운 이야기들, 네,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또 월말이 가까워지니까 바이낸스와 루나클래식을 저도 좀 전에 언급을 했었지만은 바이낸스가 보증을 한다면, 바이낸스가 담보를 한다면 뭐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나올 만한 시즌인 게 또 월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테라 루나클래식의 소각 메커니즘을 개정했습니다. 루나클래식의 다음 행보는 어떨까? 항상 이 코인게이프 같은 경우는 제목을 약간 좀 엉뚱하게 사람들이 오해할 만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그 다음 내용을 안에 내용에서는 좀 내용을 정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아무튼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테라 루나클래식 커뮤니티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번 달 루나클래식 소각 횟수를 늘리고 가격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하는데, 아 진짜 이 사람들 왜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바이낸스가 이번 달 루나클래식 토큰을 여러 차례 소각하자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서 소각하자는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서 추측이 촉발되었습니다. 네. 커뮤니티의 추측입니다. 커뮤니티에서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큰 의미는 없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5건의 거래로 19만 9,389개의 루나클래식을 소각했고 11억 9,900만 개의 루나클래식을 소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루나클래식과 USDC 가격이 2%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나클래식의 이 차트 상승이라는 거는 이런 순간들 최저에서 최고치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경계들, 이런 한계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크게 뭐 중요한 이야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기사에서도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의 가격 상승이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기대하고 있다라는 정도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 내용이고, 네, 이런 열심히 뭔가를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라는 정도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왕 지금 언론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지금 루나클래식 관련된 언론 뉴스들이 제법 많이 나오고 있어요. 루나클래식 가격, 지금 루나클래식 소각 관련된 이슈들이 나오다 보니까 루나클래식의 가격이 확실히 올라갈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그 내용들은 좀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한 내용들이라서 기사를 따로 읽어보진 않겠지만, 아무튼 루나클래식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런 내용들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의외의 것인데 업비트에서 지금 루나클래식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에 따른 출금 일시 중단 안내. 이거 바이낸스가 하던 거잖아요. 여러분들 뭔지 아시겠어요? 이거 9월 23일 날, 네, 요 내용이 어제 요 내용이 올라온 내용이고, 네, 안녕하세요. 가장 신뢰받는 글로벌 업비트입니다. <laughs> 그리고 안정적인 출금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점검이 완료됐습니다. 이게 사후에 다 점검을 다 처리한 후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한 내용입니다. 이 업데이트 한 거는 9월 18일 날, 네, 업그레이드 한 거를 9월 24일 날 한참 지난 후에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한 거고, 네, 대상 디지털 자산 루나클래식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테라클래식 네트워크, 그리고 재개 범위, 대상 디지털 자산 출금. 그러니까 이제 아직 뭐 입금, 뭐 루나클래식을 재상장했다, 뭐 이런 거, 사실 저도 이 뉴스를 딱 보면서 재상장의 어떤 기운이 느껴지는 건가 이런 좀 기대감이 분명히 있었어요. 있었고, 저도 그렇게까지 좀 확대 해석을 하고 싶어요. 확대 해석을 하고 싶은데, 아무튼 루나클래식은 기존의 루나클래식 지금 이 업비트 내에서도 이 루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고, 출금을 하려면은 어쨌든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지 출금을 할 수 있는데, 그 출금 방식을 뭐 출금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를 했다, 그런 내용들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루나클래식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이고, 9월 18일 날 12시부터 네트워크 안정성이 확인 완료되는 시점까지 출금 지원이 중단됩니다. 뭐 출금 안 되다가 이제 업데이트가 다 완료됐으니까 이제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전달을 하는 거죠. 네, 출금 지원 재개 시점. 루나클래식 네트워크의 업그레이드 완료 후에 안정성이 확인되면 출금 지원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클래식 출금 지원 재개 시점은 본 공지사항을 통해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지원 재개와 관련하여 특이사항이 발생 시 본 공지사항을 통해 업그레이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지금 앞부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네, 여기서는 뭐 거래 지원 종료된 자산을 입금 또한 뭐 착오 전송하는 경우에 입금 반영이 불가능하므로 반환 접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루나클래식 다시 살아난 건가 해서 테스트로라도 이렇게 입금하는 거는 하지 말아라. 출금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게 업데이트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을 전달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출금 지원 중단 기간 동안에 해당 디지털 자산에 대한 입금 반환 절차는 일시 중단되며 출금 지원 재개 시점 이후에 순차적으로 반환 처리됩니다. 출금 중단 시점 이전 또는 이후에 일부 블록체인 네트워크 입출금이 발생할 수 있으나 당사 원래 시스템 처리 상황에 따라서 점검 기간 중에는 정상 처리가 불가하므로 점검이 종료된 이후에 확인 과정을 거쳐서 순차적으로 처리되므로 회원 계정의 반영 처리가 지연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안전한 입출금 지원을 위한 조치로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오해할 수 있을 소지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앞부분에 출금 관련된 이슈고 출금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게 뭐 재상장이랑 직접적인 이야기 뭐 연관성은 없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어쨌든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여전히 신경을 쓰고 있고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루나클래식 어쨌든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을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공지사항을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요. 아무튼 이 공지 페이지에, 이 공지사항 페이지에 루나클래식이 다시 재상장되었습니다라는 멘트를 다시 보고 업비트에서도 루나클래식을 거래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네, 요 정도 소식이 있었다. 그리고 커뮤니티 내부적으로도 아까 초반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어떤 새로운 뉴스, 새로운 소식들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제가 전해드렸던 소식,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그리고 USTC 그 소각건 뭐 이런 내용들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 staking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만큼 루나클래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내용, 요 내용 이외에는 추가적인 내용들은 없습니다. 대부분 루나클래식을 열심히 응원하는 글들이고 조만간 있을 상승에 대해서 사람들이 기대감을 내비치는 그런 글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뭐 전해드리려고 준비한 소식은 다 전달을 해드렸고요. 오늘 아직까지는 크게 이 차트의 가격에는 변화가 없기는 하지만 조만간 큰 변화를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